화순 풍류마을에서 후진 양성에 나서고 있는 신상철 국악인이 무형문화재 보전과 진흥에 관한 법률 제이십 조에 따라 구례향제 줄풍류 해금 국가무형문화재 명예보유자로 지정됐습니다. 신국악인은 호남 지역 대표적 현악 연주자로 전남 도립국악단 상임지휘자를 역임, 국악진흥에 헌신해왔습니다. 신국악인은 세계 속 한국의 전통 국악을 알리고 있는 앙상블 시나위를 키워냈고 배우자인 선영숙 씨도 김병호류 가야금 산조로 전남 무형문화재 제사십칠 호 명인으로 전통 국악인 가족입니다. 이번 국가 중요문화재 명예보유자로 지정된 줄풍류는 구례지방을 중심으로 전승되어 오면서 천구백팔십오 년 국가무형문화재로 지정됐습니다. 줄풍류의 원래의 명칭은 현악 영산회상으로 현악기가 중심이 되는 풍류를 뜻합니다. 관악기가 중심이 되는 대풍류의 상대적 개념이며 거문고, 앙금, 채피리, 대금, 해금, 단소, 장고로 이루어진 현악으로 전통 풍류 음악의 원형을 보존하고 있습니다.